자, 오늘 이 시간에는 91쪽 구의 방정식에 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자, 이거는 잠깐 설명만 할게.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할 것 같으니까. 얘들아 여기 봐봐. <clears throat> 평면에서는 원의 방정식이 있어. 평면에서는 원의 방정식이 있었어. 응? 원의 방정식의 가장 표준형을 우리가 뭐라고 배웠니? X-a제곱에 y-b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배웠단 말이야. 중심이 a, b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거. 근데 여기 봐봐. 그러면 공간좌표에서는 뭐가 나올 수밖에 없겠어? 구의 방정식이 나올 수밖에 없겠지. 그럼 구의 방정식은 별게 있는 게 아니라 똑같아요. 원하고 거의 흡사한데 원하고 똑같다고 얘기하면 안 되겠죠. 네? 자, Z축이 있다 이 소리야. 요게 하나가. 그럼 구의 중심은 뭐가 되냐? 구의 중심이 A, B, C고 구의 반지름이 뭐가 된다? R이 된다 이 소리지. 이 말이야. 에? 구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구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구라 이 소리지. 네? 자, 이게 구의 중심이고, 네? 이게 뭐 반지름 R이 된다 이 소리죠. 노파심에 얘기하겠는데 구의 넓이는 뭐가 되냐? 4파이 R 제곱이고 구의 부피는 뭐가 돼? 3분의 4파이 R 세제곱. 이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맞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구는 어떻게 잘라도 어떻게 되냐? 단면이 뭐가 나와? 원이 나오는 거죠. 구의 단면은 항상 뭐가 나온다? 어떻게 자르든지 간에 원이 나온다는 사실. 뭐 이것만 상식적으로 꼭 알아놓자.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응? 똑같아. 자, 구의 중심의 좌표가 3, 마이너스 1, 1이고 여기서의 반지름의 길이는 뭐겠어? 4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얘는 이거 식을 보면 구의 중심의 좌표가 지금 뭐가 되냐? 마이너스 1, 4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는 2고 구의 중심의 좌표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렇게 나왔을 때 식은 어떻게 되냐? x-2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 더하기 z 플러스 1의 제곱은 어떻게 된다? 3의 제곱. 이렇게 쓰자 이 소리야. 알겠어? 자, 풀기도 민망하다, 야. 자, 중심이 얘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인 9야. 그럼 어떻게 돼? x-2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z 마이너스 4의 제곱은 뭐가 된다? 3의 제곱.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예, 가셨습니까? 그쵸? 그래서 얘가 답이 된다 이 소리고. 그쵸? <clears throat> 자, 중심이 원점이래. 중심이 원점이야. 0, 0, 0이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3을 지나는 9. 그럼 어떻게 돼? 중심이 원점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자, z의 제곱이죠. Z의 제곱은 R의 제곱이라고 쓰고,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3을 지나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 하면 1 더하기 4 더하기 9가 R제곱 된다 이 소리지. 그럼 R제곱이 지금 뭐가 돼? 14 된다 이 소리잖아. 그럼 여기다 넣으면 답이 X제곱, <clears throat> Y제곱, Z제곱은 14. 요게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다음 방정식이 나타내는 구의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그랬어. 자, 해봐봐. 중심은 지금 뭐가 되냐? 4, 마이너스 2, 1 되네. 반지름의 길이는 뭐가 돼요? 2가 된다 이 소리네. <laughs> 그죠? 2번은 봐봐. 중심의 좌표가 지금 뭐가 됩니까? 0, 마이너스 3, 4고 반지름의 길이는 뭐가 돼요? 5가 된다 이 소리네. 맞지? 3번 봐봐. 얘는 중심의 좌표가 0, 0, 0이고 반지름의 길이는 3. 이해갔죠? 풀기도 민망하네요. 91쪽 봐보았습니다.